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경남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경남의 병상 가동률이 구십삼 퍼센트를 넘어서 확진 환자 열 명 중 한 명꼴인 재택치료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장하 이사장이 설립한 진주의 남성문화재단이 삼십사억여 원어치의 재산 전부를 경상국립대에 기탁했습니다.
합천 엘엔지 태양광 발전단지 입지가 적절하지 않고 재생에너지 단지로 전환해야 한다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대기오염 배출업체에 드론 등의 첨단 장비를 투입했더니 적발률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경남의 병상 가동률이 구십삼 퍼센트를 넘어서 한계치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확진 환자 열 명 중 한 명 정도가 재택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계속해서 늘고 있고 병상이 부족해진 만큼 앞으로 재택치료는 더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김해시의 한 병원. 재택치료 전담팀 간호사들이 코로나십구 확진 뒤 집에 머물고 있는 환자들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오늘 아침에 장기침하고 날개 쪽 당기는 거는 조금 어떠신가요?
몸에 이상이 확인되거나 약 처방이 필요한 경우 의사의 비대면 진료도 받을 수 있고 상황에 따라 감염병 전담 병원으로 이송되기도 합니다.
무증상이거나 경증인 경우에는 충분히 집에서 머물면서 의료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본인들이 이십사 시간 격리를 받는다라는 것이.
단계적 일상회복을 앞둔 지난 시월 본격 실시된 재택치료는 이달부터 모든 확진자로 범위가 더 확대됐습니다. 경남에서도 백이십육 명이 현재 재택치료 중인데 지금까지 이백육십이 명이 재택치료를 받아 두 달 전 열두 명에 비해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경남의 병상 가동률이 구십삼 점 오 퍼센트로 한계치에 도달하고 있고 정부가 재택치료를 원칙으로 하고 있는 만큼 현재 십 퍼센트 안팎인 재택치료 비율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각 시군의 재택치료 전담팀을 꾸린 방역당국은 조만간 부단체장을 단장으로 하는 재택치료 추진단을 발족하는 등 대응책을 마련 중입니다. 또 병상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 창원대 기숙사를 이백사십 병상의 생활치료센터로 전환해 오는 십일 일부터 앞당겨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재택치료 중에 혈액검사, 흉부 엑스레이 등 적절한 검사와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권역별 단기 외래진료센터 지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경남의 신규 확진자는 백팔십오 명으로 역대 두 번째로 많은 확진자가 나왔으며 확진자의 절반 이상인 백십이 명은 가족과 지인 등 도내 확진자의 접촉자, 쉰세 명의 감염 경로는 조사 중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
진주의 비영리 공익재단인 남성문화재단이 재단을 해산하고 그 재산의 전부를 경상국립대학교에 기탁했습니다. 재단 대표는 과거에도 진주 명신고등학교를 설립해서 국가에 헌납했고 지역사회를 위해서 평생 나눔을 실천했던 김장하 이사장입니다. 이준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재단을 해산하고 그 재산 전부를 경상국립대 발전기금으로 내놓은 재단은 지난 이천 년 설립한 진주 남성문화재단. 학술연구와 장학사업, 문예 지원을 한 진주의 대표적 비영리 공익재단입니다. 기탁한 재산은 현금 육억 오천만 원과 평가액 이십팔억 원어치의 서경방송 주식 이만 주입니다.
재단 설립 이십 년이 지난 오늘 제대로 이루어놓은 것은 없고 뒤떨어진 지역 문화를 발전시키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무거운 짐을 대신 짊어지게 해서 죄송스럽습니다.
경상국립대는 재단의 설립 목적이 이어지도록 기탁금을 소중하게 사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육십 년 가까이 사천과 진주에서 한약방을 운영한 김장하 이사장. 백억 원이 넘는 사재를 들여 설립한 진주 명신고를 천구백구십일 년 아무 조건 없이 국가에 헌납하는 등 기부와 후원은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세상에 병든 이들, 누구보다 불행한 사람들에게 거둔 이윤이기에 자신을 위해 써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다. 명신고 이사장 퇴임식 때 한 말인데 그의 철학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 평생 자가용 없이 걷고 대중교통을 이용했지만 시민사회와 장학사업에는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시민단체를 후원했고 형평운동 기념사업회와 진주문화연구소, 지리산 생명연대 등의 단체 설립에 앞장섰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내세우는 일은 싫어해 지금껏 언론과의 인터뷰는 하지 않았습니다. 똥은 쌓아두면 구린내가 나지만 흩어버리면 거름이 되어 꽃도 피우고 열매도 맺는다. 돈도 이와 같아 주변에 나누어야 사회에 꽃이 핀다. 김장하 이사장은 자신의 말대로 평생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준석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포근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요즘 겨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도 평년보다 삼에서 칠 도가량 높은 기온을 보이겠고요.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일교차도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오늘 창원의 아침 기온 보시면 육 도, 진주는 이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십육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조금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주말에도 따뜻한 겨울 날씨는 이어집니다. 다만 주말이 지나고 찬바람이 들어오면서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이 많겠는데요. 주말에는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 영상권을 보이면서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일요일 낮부터 평년 기온을 되찾으면서 이맘때 겨울 날씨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위성해상 보시면 오늘 맑은 날씨를 보이면서 가끔 구름 지나겠습니다. 아침까지 경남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봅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이 도, 밀양은 삼 도에서 시작하고요. 낮에는 밀양 십육 도, 양산 십칠 도까지 껑충 오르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일 도, 산청은 이 도로 시작하며 어제보다 조금 높습니다. 낮에는 거창 십사 도, 합천은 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포근한 주말이 지나고 나면 확 추워질 것으로 보이고요. 당분간 맑은 날씨는 쭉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합천 엘엔지 태양광 발전단지에 대해 합천군과 건립 예정지 주민들이 갈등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회 산자위 소속인 김정호 의원이 입지가 적절치 않다며 재생에너지 발전단지로의 전환을 제안했는데요. 주민들은 환영의 뜻을 표했지만 수년간 사업을 추진해온 합천군은 난감한 입장입니다. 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회 산자위 소속 김정호 의원은 최근 엘엔지 태양광 발전단지 예정지를 둘러보고 주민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김 의원은 친환경 농사를 짓고 경지 정리가 된 좋은 땅에 발전단지는 적절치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그 쪼매할 거라고 이 좋은 옥토를 다 망가뜨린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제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대안으로 기존의 태양 수상광과 수력 발전소가 있는 합천댐 인근 지역에 수열과 지열 등을 더해 재생에너지 발전단지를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재생에너지 전기를 구매하는 기업들이 입주할 수 있도록 첨단 산업단지도 조성하면 합천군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발전단지 건설에 반대해온 주민들은 여당 도당 위원장이자 재선 국회의원인 김 의원이 입지가 적절치 않다고 한 발언에 즉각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조상대대로 물려받은 그런 땅들을 지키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고, 뭐 속이 시원한 그런 얘기를 듣게 돼서 굉장히 감사하는 그런 주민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합천군은 이천십팔 년 양해각서 체결을 시작으로 예비 타당성 조사와 용지 보상 사전 작업 등 수년 동안 공들여온 노력이 사라질 수도 있어 난감한 입장입니다. 발전단지를 둘러싼 오랜 갈등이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성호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기오염 배출업체를 단속하기가 더욱 어려워진 실정인데요. 이런 현장에 드론 같은 첨단 장비를 투입했더니 적발률이 크게 높아졌다고 합니다. 다만 법적 근거가 되진 못하고 참고 자료로만 활용되고 있어 대책이 시급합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창원의 한 폐기물 처리 업체. 흰 연기가 가득한 굴뚝 옆으로 대기관측 장비가 설치된 드론이 다가갑니다. 연기에 포함된 일산화탄소와 이산화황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상에선 온실가스와 미세먼지를 측정할 수 있는 분광 복사기가 설치됐습니다. 관측까지 단 십오 분. 설치에만 한 시간 이상 걸리던 이전 대기오염 관측 장비보다 시간이 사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경남의 대기오염 배출업체 삼천사백여 곳을 단속할 담당자는 단 다섯 명. 부족한 인력을 메우는데 이 같은 첨단 장비는 더없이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오염 물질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이전 대비해서 어, 감시 인력이 이제 부족했는데 그런 이제 부족한 부분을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첨단 장비가 투입되면서 대기오염 배출업체 적발률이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다만 첨단 장비를 이용한 측정값으로 단속할 법적 근거가 없어 참고 자료로 이용할 뿐입니다.
대기오염에 대한 걱정들이 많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런 시기에 환경감시와 대기오염에 대한 감시를 더 강화를 해서.
낙동강 유역 환경청은 이런 첨단 장비를 이용해 대기오염 물질을 단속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
이어서 문화가 산책입니다. 경남에서 펼쳐지는 공연과 전시 소식과 함께 문학의 다양한 이슈를 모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문철진 기자입니다.
손양희 국악예술단의 풍류 콘서트가 오늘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거제 문화예술회관 대극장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공연은 경상남도 무형문화재 제구 호 판소리 수궁가 보유자 후보인 손양희 명창을 비롯해 지역에서 활동하는 명인과 제자들이 출연해 다채로운 국악 공연을 선보입니다. 제십일 회 김해 가야금 페스티벌이 내일까지 김해 문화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는 김청만과 강정숙, 지성자 등 국내 가야금 명인들의 특별한 무대와 김해 시립가야금 연주단, 김덕수 사물놀이패의 공연으로 꾸며집니다. 경남 재즈오케스트라 정기연주회가 내일 저녁 일곱 시 창원 성산아트홀 대극장에서 막을 올립니다. 이번 연주회는 유상열 음악감독의 지휘로 베사메 무초, 라밤바 등 익숙한 재즈음악과 크리스마스 캐럴을 연주합니다.
바흐의 걸작으로 꼽히는 칸타타 육 부작 크리스마스 오라토리오 공연이 내일 오후 다섯 시 통영국제음악당 콘서트홀에서 열립니다. 이번 공연은 한국을 대표하는 고음악 전문 연주단체인 바흐 솔리스텐 서울과 소프라노 송승현, 바리톤 박승혁 등의 협연으로 희망의 노래를 들려줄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철진입니다.
투데이 경남 순서입니다. 합천군 다같이 행복한 다문화 행사가 오늘 오후 두 시 합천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립니다. 승강기 산업 사업화 기술지원 사업 성과보고회는 오늘 오후 두 시 거창군 승강기 안전기술원에서 진행됩니다. 양성평등 사업 요리하는 꽃중년 셰프 행사가 오늘 오전 열 시 고성군 청소년센터에서 펼쳐집니다. 민주평통 통일준비 시민교실이 오늘 오후 세 시 엠비씨 컨벤션 진주 대연회장에서 마련됩니다. 창원시 이천이십일 하반기 시민과의 대화가 오늘 오전 열 시 삼십 분 창원 사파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립니다.
경남도의회 도청소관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내년도 도청 예산안 중 이십사억 삼천칠백만 원을 삭감한 수정안 십일조 삼천삼백삼억 원을 의결했습니다. 삭감된 항목은 통합데이터센터 장애구간 분석 시스템 구축을 비롯한 열두 개 사업이며 예산안은 오는 십사일 도의회 정례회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됩니다. 창원시가 이달 초 서성동 성매매 집결지에 있는 단층 건물 다섯 개 동에 대한 철거에 들어갔으며 이달 안에 철거를 마치고 내년 일월 공영주차장을 만들 계획입니다. 서성동 성매매 집결지 일대 철거 작업은 이번이 처음이며 시는 성매매 집결지 일대를 문화공원으로 만들기 위한 조성계획 수립과 실시 설계 등 행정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추석 연휴 남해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 부상자를 돕다 숨진 고 이영곤 원장의 가족에게 어제 의사자 증서가 전달됐습니다. 진주시는 고 이영곤 원장의 희생정신을 기리고자 유족을 대신해 보건복지부에 의사자 지정을 청구했고 지난달 말 의사자로 인정됐습니다.
기업 두 곳이 삼천칠백억 원 규모를 투자해 천칠백 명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기로 양산시와 하동군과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천이십일 경남 투자기업 감사의 날 행사에서 경동소재는 양산 덕계월라 일반 산업단지에 삼천삼백억 원을 투자해 대규모 스마트 물류센터를 짓기로 결정했으며 외국인 투자기업인 아그르코리아는 사백억 원을 투자해 하동 금성조선농공단지에 친환경 반도체용 배관재 공장 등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국내 최대 굴 생산지인 남해안에서 굴 집단 폐사가 발생해 칠십구억 원이 넘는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상남도에 따르면 지난 일 일 기준 굴 폐사 관련 신고는 총 사백칠 건으로 사백사십 헥타르에서 칠십구억 이천만 원 상당의 피해가 났으며 피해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해양 환경과 수질, 퇴적물 조사와 질병 검사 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온라인 전용 모바일 상품권인 경남 이지를 오늘 오전 열 시에 이십 퍼센트 할인해 이억 원 규모로 추가 발행합니다. 경남 이지의 사용처인 경남형 민관협력 배달앱과 이경남몰의 지난달 일평균 매출액은 상품권 발행 이후 각각 이 점 사 배와 이 점 팔 배 증가했습니다. 이에 도는 경남 이지의 사용처 확충을 위해 경남형 민관협력 배달앱의 경남 전 시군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경남본부의 경남 실물경제 동향에 따르면 지난 시월 경남 제조업 생산은 기계, 장비 등을 중심으로 영 점 사 퍼센트 늘었고 대형 소매점 판매는 팔 점 삼 퍼센트, 수출은 철강과 금속, 전자, 전기제품 등을 중심으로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소비자 물가는 전년 같은 기간보다 삼 점 칠 퍼센트, 취업자 수는 농림어업을 중심으로 이만 천 명 늘었고 실업률은 삼 점 일 퍼센트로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경남 중소벤처기업청은 수탁 위탁 거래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공정 거래를 바로잡기 위해 내년 상반기까지 정기 실태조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